1, 2, 3, go! 이걸 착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완전 호러인데? 아니, 이만큼 해도 무서운데? 계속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머리부터 고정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걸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뚜껑 잃어버렸어. 남은 잡티는 이걸로. 라따 따라따따 라라따따라라라 Your turn. 따따 따라따따 라라따따라라라. 섀도우는 이걸 쓸게요. 아 씨발 깨졌어. 2차 쉐딩. 아 쉐딩이 아니라 섀도우. 큐백. 아씨 잘못 그렸어. 일단 섀도우 팔레트. 제일 빨간 색깔로. 반대쪽도. 완벽해. 불쌍한 눈썹 완벽해. 아 너무 길게 뺐다. 일단 그려봤음. <laughs> 이상해. 그려보겠습니다. 아 마음에 안 들어. 반대쪽은 다르게 그려야지. 아니야, 똑같이 그려야 돼. 아씨. 그래, 아직 할로윈 아니니까.
오케이. 띵동 문을 열어다오 내가 왔단다. 숨으러 해도 소용없어. 私のトペマあなたのしぼめ誰もなたら. 아, 존나 무서워. 너무 무서운디? 빠바빠바빠빠바빠 빠바빠바빠바빠바바 이 빠바빠바빠 빠바 빠바바 빠바빠바빠바바 이. I don't care. I love it. Yeah, I don't care. I love it. 짜잔.
私もとペマあなたのしぼめ誰もなたら。